자, 양파랑 하나씩 드십시오. 지금 드십시오. 양파랑 지금 따뜻할 때. 지금이야. right now. 얘는 살이 많은데 고기 더 부드럽게 원하면 말하십시오.
아, 움직일 수가 없어.
하지만 너무 부드러우면 어떻게 돼? 느끼해.
음.
느끼할 수 있고 원하면 해드리고. 자, 얘는 간장의 맛.
음.
간장에, 얘는 간장에 육수가 좋아.
음.
뻑뻑해도 어쩔 수 없이 그냥 드셔야 돼요.
좋아해요.
괜찮죠? 세 번째, 마늘, 된장, 김치 끝. 마늘, 된장, 김치.
마늘.
된장.
11번 백돼지, 아, 흑돼지, 11번 흑돼지.